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10월 29일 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해밀턴 호텔 인근에서 일어난 압사 참사의 사망자가 30일 오전 현재 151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사고는 이태원동 일대에서 헬로윈을 앞두고 최소 수만 명의 인파가 한꺼번에 좁은 골목으로 몰리면서 대형 압사 참사, 참으로 안타까운 비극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번 사고의 사망자와 부상자 수는 계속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만은 30일 오전 현재 사망 151명, 부상 82명, 이렇게 해서 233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중상자들 중에서 굉장히 생명이 위태로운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망자는 앞으로 좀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151명의 사망자 중에서 여성이 97명이었고 남성이 54명으로 여성이 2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폭 4m 정도의 좁은 길에서 한꺼번에 많은 인파가 뒤엉켜 상대적으로 버티는 힘이 약하고 체격이 작은 여성들의 피해가 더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사망자 가운데는 외국인도 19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사망자 국적은 중국, 이란, 우즈베키스탄, 노르웨이 등으로 확인되고 있고 미국과 일본인은 현재까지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파악되었습니다. 정부는 이번 이태원 압사 참사와 관련해서 참사 다음 날인 10월 30일부터 오는 11월 5일 밤 12시까지 일주일을 국가애도기간으로 지정하고 참사가 발생한 서울 용산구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정부는 30일 윤석열 대통령 주재로 긴급대책회의를 가진 뒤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 같은 내용을 뼈대로 하는 긴급대책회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우선 사망자의 명복을 빌며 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 부상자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정부는 필요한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정부는 지난 새벽 대통령 주재회의 직후 국무총리를 본부장으로 하는 중대본을 설치하고 각 부처는 수습본부를, 서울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즉시 가동해 사고 수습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총리는 또 정부는 대통령 지시에 따라 오늘부터, 그러니까 30일부터 11월 5일 24시까지를 국가애도기간으로 정해 사망자에 대한 조의를 표하기로 했다면서 서울시내 합동분향소도 설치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국가애도기간에는 모든 공공기관과 제외공간에서 조기를 게양하고 공무원 및 공공기관 직원은 애도를 표하는 리본을 폐용하게 됩니다. 한 총리는 또 모든 정부 부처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은 시급하지 않은 행사를 연기하고 부득이 개최하게 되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 진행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총리는 이와 함께 정부는 서울시 용산구를 특별재난구역으로 선포하고 사망자 유족과 부상자에 대한 지원금 등 필요한 지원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151명의 사망자를 낸 이번 이태원 압사 참사는 참으로 안타까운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부가 11월 5일까지 국가애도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마는 많은 국민들이 이번 비극을 참으로 안타까워하고 특히 희생자들은 젊은이들 그리고 청소년들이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마는 아직 많은 삶이 남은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안타까운 그런 일을 당한 데 대해서 가슴이 참으로 아픕니다. 이와 관련해 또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점은 이번 이런 비극, 이런 참사와 관련해서 추가적인 심리적 트라우마를 막는 문제, 그리고 언론이 이런 재난과 관련돼서 제대로 된 보도를 하고 또 이런 사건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는 그런 문제일 겁니다. 이와 관련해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의사들의 단체죠. 이 대한신경정신의학회에서 10월 30일 긴급 성명서를 발표하고 여과 없이 사고 당시의 현장 영상과 사진을 퍼뜨리는 행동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혐오 표현의 자제와 언론에 대해서 재난보도 준칙을 준수할 것을 촉구하는 등 추가적인 심리적 트라우마 발생 예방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국가적 비극, 특히 인명의 희생이 따르는 이런 비극 앞에서 이런 문제를 정치적으로 악용하려는 그런 세력이 있다면 그 누구라도 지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 압사와 관련해서 대한신경정신의학회가 발표한 성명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0월 29일 이태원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참사에 온 국민이 슬퍼하고 있는 가운데 저희 대한신경정신의학회도 애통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세상을 떠난 고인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과 주변 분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또한 더 이상의 희생 없이 부상을 당한 분들이 완쾌되길 기원합니다.
인명피해가 큰 사고로 국민들은 또 하나의 커다란 심리적 트라우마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대한신경정신의학회는 이번 참사로 인한 추가적인 심리적 트라우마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성명을 발표합니다. 1. 여과 없이 사고 당시의 현장 영상과 사진을 퍼뜨리는 행동을 중단해야 합니다. 사고 당시의 참혹한 영상과 사진이 SNS 등을 통해 일부 여과 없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고인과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하고 2차, 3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다수 국민에게 심리적 트라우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시민의식을 발휘하여 추가적인 유포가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현장 영상이나 뉴스를 과도하게 반복해서 보는 행동은 스스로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 자제하는 것을 권합니다. 2. 혐오 표현의 자제가 필요합니다. 재난 상황에서 온라인상에서 나타나는 혐오 표현은 큰 고통 속에 있는 유가족과 현장에 있었던 분들의 트라우마를 더욱 가중시키고 회복을 방해합니다. 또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유포하는 행위는 고인과 피해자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혐오와 낙인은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여 재난 상황을 해결하는 데 어떠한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3. 언론은 재난보도 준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언론은 취재보도 과정에서 피해자의 명예와 사생활 등 개인의 인권을 보호하고 사회적인 혼란이나 불안을 야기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이번 사고로 정신건강에 어려움을 겪는 국민에게 올바른 정신건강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 등을 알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4. 대한신경정신학회는 이번 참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회복을 위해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신경정신의학회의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는 국가적인 재난 상황에서 전문가의 사회적 사명을 다하기 위해 피해를 입은 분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참사로 사망한 분들의 유가족과 지인, 부상당한 분들과 가족, 목격자, 사고 대응 인력 등을 비롯한 많은 국민들의 큰 충격이 예상되며 대규모의 정신건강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세월호 참사, 코로나19 대유행을 비롯한 국가적인 재난 상황에서처럼 민간 전문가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대한신경정신의학회는 이번 참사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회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들의 명복을 빌며 부상당한 분들이 건강하게 일상으로 복귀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국민이 안심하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국가의 재난정신건강지원 시스템이 마련되는데 저희 대한신경정신의학회도 함께하겠습니다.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이사장 오강석, 재난정신건강위원회 위원장 백종우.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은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이런 문제의 전문가인 의사들이 참여하고 있는 단체에서 추가적인 심리적 트라우마를 막기 위해서 국민들이 해야 할 일, 또 언론들이 해야 할 일들을 촉구한 그런 내용입니다. 특히 언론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2014년 세월호 참사 당시도 바로 언론의 무분별한 보도가 상황을 악화시키는데 대단히 큰 역할을 했다는 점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언론들이 재난준칙 보도에 따라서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인 내용들을 함부로 보도한다든지 혹은 어떤 특정한 정치적 목적을 갖고 정부를 비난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이번 이 인명사고를 악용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KBS의 박영환 국장은 다음과 같이 자신의 SNS에 짧게 코멘트했습니다. 이태원 참사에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동시에 참사를 정치화하려는 어떠한 시도에도 반대합니다. 언론의 신중한 보도 태도가 요구됩니다. KBS의 재난보도 준칙은 첫째 정확성, 둘째 피해자 배려, 셋째 인권보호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공식 발표자료 보도, 유언비어 발생 및 확산 방지, 선정적 보도 지양, 취재원에 대한 검증, 비윤리적 취재 금지, 과거자료 사용 시 주의사항, 오류 정정, 컴퓨터 그래픽 사용 시 주의사항 등 18가지를 적시하고 있다. 이러면서 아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대한신경정신의학회의 성명서가 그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그러니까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성명서에 따라서 언론이 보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최근 국민권익위 부위원장에 임명된 김태규 부위원장은 이렇게 코멘트했습니다. 안타깝고 안타깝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깊이를 헤아리기 어려운 큰 슬픔을 서로 보듬고 어루만져 이겨낼 일입니다. 하나 되어 이겨내야 할 큰 재난 앞에 이런저런 셈을 앞세워 소란을 부추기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부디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더하여 상해를 입으신 분들이 빨리 건강을 회복하시길 기원합니다. 또 김소연 변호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태원 참사 피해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유족들에게도 위로를 보냅니다. 우리 국민들은 곧 미안하다 고맙다는 말을 할 것 같은 이재명과 민주당, 문재인 그리고 세월호 오보 때처럼 고의적 오보와 음모론 선동을 준비하는 듯한 MBC 등 언론노조의 목줄 잡힌 노영방송들에 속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목숨을 정쟁의 도구로 이용할 생각에 하얀 이를 드러내고 흐뭇하게 웃고 있을 그들의 잔인함에 소름이 돋습니다.
삼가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참사 수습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우리 정부와 소방당국, 경찰관분들 등 공무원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KBS의 박영환 국장, 또 김태규 국민권익위 부위원장, 또 김소연 변호사가 밝힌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